허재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학교 소개, 그다음에 목표, 저희 기타 혁신의 개요가 어떻게 되는지 하고 성과, 우수 사례 이렇게 발표를 하도록 하겠는데, 먼저 저희 학교 부산보건대학교라고 하니까 대부분의 이제 많은 학교에서 신설학교인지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저희 학교 연혁을 소개해 드리면, 저희 학교는 1978년도부터 동주대학교라고 하는 이름으로 45년간 열심히 지역사회와 지자체를 일구하고 학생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였으나 점점 학령 인구도 줄어들고 저희 학교 자체가 부산시의 사하구라는 굉장히 노인 인구도 많고 지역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에 있다 보니까 우리가 점점 학령 인구는 줄어들고 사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어떻게 될까 열심히 고민하고 노력하다가, 그러면 이 많아지는 노인 인구를 위해서 우리가 조금 더 대학에 재능을 기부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23년도 3월부터 바꿨습니다. 그래서 부산보건대학교로 바꾸면서 지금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의 설립 이념은 무한불성이라고 저희 설립자님이 땀 흘리지 않고는 성장할 수 없다는 그 설립 이념은 계속 가져와서 지금도 저희 학교 모든 교직원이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 그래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 보니까 학교가 작지만 큰 힘을 가지는 학교가 되고 부산 서부의 유일 전문대학으로서 성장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이제 혁신의 목표를 보면 저희는 이렇게 여러 가지 비전, 세계적 수준의 보건의료, 복지, 혁신 인재를 양성하는 전문대학이라는 포커스를 가지고 7가지의 영역을 가지고 중장기 발전 계획에 맞춰서 노력을 하고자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혁신지원 사업의 목표와 사업 전략을 보면 특성화 목표 같은 경우는 국가, 그다음에 특히 지역 수요에 맞는 이런 발전을 하기 위해서 계열과 학과가 얼마나 연계가 되고 있을까를 고민을 하면서 인력 양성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목표를 가지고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혁신지원 사업 목표를 유연하고 기민한 보건의료 융복합 교육 추진을 통한 미래사회 헬스 캠퍼스 실현이라는 이제 캐치프레이즈 아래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헬스는 저희가 바라볼 때는 이렇게 교육 품질을 고도화시키고 지역 산학 연계의 내실화를 다져서 조금 더 지역 사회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글로컬이라고 해서 양방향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이런 교육을 강화시켜서 조금 더 사회의 발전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마지막으로는 사회적 책무 인식 강화를 통해서 저희 대학과 지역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노력을 하는 대학으로 열심히 나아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혁신이라는 자체가 너무나 많은 변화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혁신 지원 사업단장을 하다 보니까 가장 혁신해야 될 사람들은 저희들 자신인 것 같습니다. 혁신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저희들 스스로가 이건 안 돼. 우리 학교는 될 수가 없어. 우리 아이들은 수준이 안 돼. 아유, 이런 걸 뭘 그냥 있는 숨만 쉬고 살 수 있게 해줘도 우리 아이들은 다행인데, 뭐 이런 생각들을 저도 수시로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하지 않고는 우리가 원하는, 그리고 교육부가 원하고 지자체가 원하는 혁신은 이루어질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혁신이라는 이 단어에 최선을 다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기타 혁신 전략이라는 거를 보니까 대부분의 학교들이 거의 비슷하게 하고 있지만, 저희도 저희 대학 학생들, 그다음에 저희 대학이 가지고 있는 이런 재능을 지역사회에 기부해주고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매일 고민하면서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저희가 지역사회의 기여는 무엇을 하고 글로벌 교육은 어떻게 해서 나아갈 것이며, 학과 구조 혁신을 통해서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대학의 중심 역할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선진교육을 굉장히 확장할 수 있는 모형을 추진하고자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런 지역사회 연계 실천 아카데미를 통해서 정규 과정이나 비정규 교육을 통해서 이제 지역사회에 열심히 도움을 드리고 평생교육과 연계한 체계를 확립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양방향 BHJC 글로벌 교육이라고 해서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현장 글로벌 교육을 시켜서 해외 취업을 시키고, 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열심히 우리나라의 문화와 교육을 배워서 기왕이면 정주까지 시킬 수 있는 외국인 학생 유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역사회 기여를 통해서 여러 가지 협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애향심 고취뿐만 아니라 지역 정주 인력 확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점점 지역 정주 취업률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과를 보여드리겠는데 저희 학교 성과를 보면 이제 이런 실천, 지역사회 연계 실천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에 대한 수요 분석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운영하고 평가를 통해서 매년 차기에는 반영을 해서 변화를 시키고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교들이 하고 있는 사항들을 저희도 하고 있는데 약간씩 변형된 사항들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장 저희 학교는 또 보건복지 파트가 조금 강화된 학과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학과들이 전부 다 모여서 실천 아카데미 운영 프로그램을 통해서 동주 운동과학센터 운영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대상자마다 개별 맞춤 분석을 통해서 거기에 맞는 운동 프로그램이나 재활 프로그램, 그다음에 식생활 교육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지역사회 주민들이 이제 이런 기능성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발전하고 대학이 사회적 역할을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TRX 등 같은 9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운영해서 지역 주민 131명이 참여를 해서 만족도는 거의 100%에 가까운 98.2% 이런 만족도를 통해서 점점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웰니스 지역 주민 운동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대학이 가지고 있는 시설이나 교육 기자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지역 주민들의 체력과 건강 유지 등 삶의 질 향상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원하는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해서 운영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유관기관과도 협업해서 전문가 산업체 인사가 와서 운영을 할 수 있도록 해서 요즘 젊은이나 중년까지 조금 선호하고 있는 피클볼부터 시작해서 개인 맞춤형 운동 재활 프로그램 등 해서 지역 주민 92명이 참여해서 얘 또한 97% 이상의 만족도를 가지고 3주기에도 조금 더 변형돼서 개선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양방향 BHJC 교육 강화 프로그램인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유학생 수요 조사뿐만 아니라 우리 글로벌 취업 지원 학생들 요구 조사를 통해서 학생이 들어오고 나가는 이런 양방향을 통해서 조금 더 글로컬한 학교로 변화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들어오는 학생은 저희 학교는 작년부터 이제 24년부터 처음으로 유학생을 받았는데 작지만 안전을 도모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먼저 1년 동안 그 베트남에서 교육을 받은 학생들을 받아가지고 그 학생들을 교육을 시켜보고 그 학생들이 굉장히 만족하고 학교에 있는 모든 프로그램도 참여하면서 발전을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저희도 이제 올해는 조금 더 많은 학생들을 유치해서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웃글로벌은 재학생들의 해외 취업 계획을 수립해가지고 이 학생들이 이제 여러 가지 곳에 협약을 체결하고 취업을 할 수 있게끔 해서 여러 가지 자격증을 통해서 해외 취업을 확정해서 나가는 이런 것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저희들 외국인 학생 유치 같은 경우는 현재는 베트남과, 그래서 베트남 호치민의 국제교류센터까지 저희 학교 국제교류센터를 개설을 해서 학생들을 모집하고 학생 한 명당 특별 장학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취업 후 학기 중이나 취업 후의 경제 활동을 지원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현지 취업 강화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글로벌 선진기술 습득 문화 교육을 통해서 다양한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어서 재학생 한 278명 정도가 약 4억의 교육비 지원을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문성이 강화되고 향상되는 것을 저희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 나라에서 저희가 다양한 학생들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 특히 항공관광과 같은 경우는 오만과 오만 항공과 협약을 체결해서 올해 오만에 한 명이 취업하는 성과를 이루고 점점 더 나아가는 방향성을 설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간호학과 같은 경우는 2012년도에 신설이 되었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도 멈추지 않고 사체 해부를 통해서 학생들의 영향력을 발전하고 있으며 학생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첫날에 가서는 학생들이 사체 해부를 한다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데 4일째 되는 날은 너무너무 몸소 앞장서서 스스로 열심히 사체 해부를 통해서 발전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저 또한 자긍심을 느끼고 있고, 올해는 하와이의 시뮬레이션 센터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이 직접 체험을 하면서 굉장히 발전되어서 와서 계속 혁신지원 사업에 조금 지원을 해주면 더 발전해 나가겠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외국어 강좌를 통해서 아이들의 어학 능력을 이제 증진시켜줘서 최소 100점 이상의 어학 토익 평균 점수를 올려가지고 학생들이 외국에 나갈 때 자신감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주고, 해외 대학의 교환 학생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지고 향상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웃 글로벌 교육 추진을 통한 인재 양성을 통해서 22년도에는 4명의 학생이 해외에 취업했는데 24년도 올해는 21명의 학생이 여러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일본, 호주에 취업이 되어서 나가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이 외국에 나가서 영원히 정착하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 최대한 좋은 전문 지식을 습득하여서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와서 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계속 취업 동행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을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역사회 기회 같은 경우는 대학의 교직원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입학하는 당시에 부산보건대 사회봉사대를 다 신청을 하게 되면서 이 아이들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게 되는 모습을 이루고 열심히 지역의 요구도 학생의 요구도에 따라서 재능 기부와 사회봉사를 통한 지역사회 환원을 저희가 열심히 이루고 있음을 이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사회봉사 기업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2주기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사랑의 김치 나눔 봉사를 실시를 했는데 굉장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부산에 저희가 사하구에 노인 인구가 제일 많고 독거 노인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김치를 담가서 한 통씩 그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는데 사하구 구청장님과 함께 그다음에 지역사회 단체 새마을 부녀회나 지자체 등과 함께 해서 굉장히 협업을 통한 우수한 저희의 그 재능 기부를 통한 이런 전달을 하고 있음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29년째 저희 학교의 교수님께서 영정사진 촬영 봉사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70대 이상 노인분들께 무료로 촬영해서 인화를 해주는데 이런 것들이 저희도 처음에는 거부를 하고 조금 어르신들이 불편해할 줄 알았는데 웰다잉에 대한 수용 인식이 굉장히 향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죽음, 편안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저희가 사진만 찍어주는 게 아니라 개별 상담이나 대화를 통해서 많은 지지를 하다 보니 100%라는 만족도에 따라서 매년 늘어나는 이런 영정사진 촬영 봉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탄소 중립 실천이라는 굉장한 노력을 하듯이 저희 학교에서도 친환경 라벨 제거 캠페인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있는 저희 그 플라스틱에 붙은 라벨이나 종이에 붙은 라벨 이거를 제거기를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지역사회 주민에게도 나누어 드리고 저희가 직접 실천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이루고 있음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저희 대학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ESG 실천을 위해서 앞장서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저희 대학이 있는 지역에 괴정천이라는 하천이 있는데 그곳이 너무 혼탁해지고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살리기 위해서 캠페인을 하고 흙공을 만들어 갖고 수질 개선, 효소를 첨가한 것들을 만들어서 던져 가지고 그 천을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틀 전부터 흙공을 만들어서 같이 가서 흙공을 던지면서 이제 우리 하천을 살려서 생태계를 살리자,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다, 이런 실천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부산보건대에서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